지방의원들의 해외 연수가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강원도의회도 외유성이라는 고질병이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연수 목적과 상관없는 유명 관광지를 방문하는가 하면 다녀와서도 의정활동에 무엇이 반영됐는지 뚜렷한 성과 없는 해외 연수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의회 의장과 농림수산위원회 소속 의원 9명은 작년 가을 유럽의 친환경 농업정책 등을 살펴본다며 이탈리아와 프랑스를 다녀왔습니다. 어떤 곳을 갔는지 연수 보고서를 살펴보니 바티칸 박물관과 미켈란젤로 언덕, 루브르 박물관과 에펠탑 견학 등 절반 정도가 연수 목적과는 관계가 없었습니다. 작년 7월 제9대 의회가 들어선 뒤 올해까지 5개 상임위 모두 해외 연수를 다녀왔는데 대부분 관광지 견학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관광도 저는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강원도가 관광 산업이 가장 발달돼 있고 또 앞으로 그렇게 계속적으로 그런 산업들을 계속적으로 발전시켜야 되는데.
논란이 되고 있는 연수비 몰아주기 관행 역시 강원도 의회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의원 1인당 책정된 국외 연수비는 연간 200만 원인데 5개 상임위 모두 2배가량의 연수비를 썼습니다. 200만 원으론 아시아밖에 갈 수 없다는 이유로 연수비를 2배로 받기 위해 해마다 절반씩만 국외 연수를 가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편법이라며 논란이 일자 전국 시도의장들은 해외 연수 여비를 500만 원으로 늘려달라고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선진지 견학이라는 명목으로 해마다 많은 의원들이 해외 연수를 떠나고 있지만 다녀와서 어떤 성과를 내는지 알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 보고서를 보고서 얼마큼 내실 있게 이것이 반영됐냐라고 하는 것은 상당한 지식과 노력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의원이 되면 한 번쯤 가는 특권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의원들 스스로 바뀌지 않는다면 예산 낭비 외유성 해외 연수라는 비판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